안녕하세요. 학예 재밌어요? 일단은 이걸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, 어, 일단 끼어들면 안 돼요. 드립치고 있다가 끼어들면 좀 재미가 없어지니까 끼어들면 안 되고, 이미 제가 허락은 받았는데 욕설이 약간 들어갈 수도 있는데 흔쾌히 괜찮아요? 괜찮아요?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저번 주에 이제 제가 성적표를 받았을 때 얘기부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성적표 다 받았어요? 다 받았어요? 씨발, 나 또 받았어요. 제가 원하는 성적은 좀 아니었는데 뭐 오 등급, 육 등급 막, 막 난리도 아니었어요. 근데 이제 아니, 끼어들시면 안 되는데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성적표로 막 뭐라고 하는 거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왜냐면 이제 저도 나름 열심히 했는데 막 깔보고 무시하고 그러면 기분이 좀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등급을 바꿀 수는 없고 이제 성적에 대한 인식을 좀 바꿔보고자 노력을 좀 하기 시작했는데, 이제 그게 뭐냐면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제 성적표에 오가 찍힌 걸 보고 뭐라고 한다면 자동 반사적으로 죽탱이를 터뜨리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제가 어제 저희 엄마한테 성적표를 보여드렸어요. 아, 아니, 생각하시는 그런 거 아니에요. 아, 이게 저희 엄마 이빨입니다. 셀프 패드립을 좀 했는데 괜찮아요. 저희 엄마가 이거 제일 좋아하는 드립이라서. 자, 패드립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. 패드립에 대해서. 패드립은 이제 그 친구를 욕하는 게 아니고 그 친구 부모님을 욕하는 거예요. 그래서 패드립 쓰는 사람 있어요? 손 좀 들어볼래요? 어휴, 당당해라. 씨. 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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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저 패드립 써요, 저.
어, 제가 최근에 영화를 보는데 공포영화에 좀 꽂혀가지고 영화를 좀 보는데 그 영화가 무슨 장르였냐면 엑소시스트 장르인데 막 악마가 사람 몸에 들어가면 막 악마를 쫓아내는 그런 영화였어요. 좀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 악마를 쫓아내려면 악마 이름을 알아야 된대요. 왜냐면 그 악마 이름을 알면 악마 힘을 약화시킬 수 있거든요. 내가 봤을 때 이건 패드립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. 이 새끼, 이 새끼 엄마 이름 알면 이 새끼 약화시킬 수 있다고. 예를 들어볼까요? 예를 들어볼까요? 아, 개빡치네. 야, 사과해라. 싫다. 사과해라. 그냥 끝내자. 싫다. 사과해라. 싫다. 박문덕. 새끼가, 씨. 네, 이런 느낌이죠. 근데 이제 악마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, 솔로몬의 칠십이 악마라고 아세요? 네. 이제 막 솔로몬이 악마 약점 잡아서 막 일 시키는 건데, 제가 특별한 케이스 하나 알려드릴게요. 딴 새끼들 다 몰라. 아무도 모르는데 나만 이 새끼 엄마 이름을 알고 있어요. 그럼 넌 솔로몬이다. 진짜로. 예를 들어볼까, 이것도? 아, 오늘 날도 좋은데 야, 빵 좀 사와라. 싫다. 아, 좀 사와줘 그냥. 싫다. 사와라. 싫다. 박 삼 초 돌릴까, 이 초 돌릴까. 이제 이제 저도 사실 이걸 좀 당했었는데, 저는 사실 중학교 때 복싱을 배워서 싸움을 좀 잘했어요. 그래서 애들이 저를 어, 패싸움 하는데 좀 썼어요, 그렇게. 저희 엄마 소리가 들리면 전 그냥 눈앞에 있는 사람 모두 다 팼어요. 근데 제가 파블로프 얘기라는 것 같아요. 그때부터 했어요. 저희 엄마 이름만 들리면 그냥 눈앞에 있는 사람 모두 다 팼어요. 근데 너무 다행인 거는 뭐 집에 있을 때 저는 엄마라 부르고 아빠는 여보라고 부르니까 뭐 딱히 엄마 이름이 들릴 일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 주에 할머니 집을 갔는데 <laughs> 이게 저희 할머니 틀립니다.
네, 분위기가 좀 뜬 것 같으니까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좀 할게요. 찐따 얘기인데 <laughs> 아니, 웃으실 게 아닌 게 상관이 없어요. 왜냐면 내가 여기에서 찐따는 아무도 없어요. 진짜로 사백 명 중에서. 왜냐면 찐따는 그렇게 쉽게 태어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거든요. <laughs> 진짜. 아니 이게 진, 뭐 아무튼 그 찐따를 진짜 본 사람들은 잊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여러분들의 모든 인간관계를 다 파괴해버리거든요. 이렇게 말하면 감이 안 잡히니까 제가 예시를 하나 드릴게요. 나랑 찐따랑 밥 먹으러 갔어요, 이제. 여자애 두 명 또 왔죠. 이 대이인 거죠, 이 대이. 야, 씨, 니도 여친 좀 사겨라. 이래가지고. 어떻게 사겨, 이거 뭐. 봐봐. 여자들은 막 욕하다가 나중에 잘해주면 돼. 야, 잘 봐라. 여자애가 한 명이 이제, 어, 추워. 아, 미친년아. 옷을 그렇게 입어? 너 옷을 줘요. 이러면, 아, 뭐야, 고마워. 잠시 나와봐, 이러고 이제. 야, 봤어? 야, 이거 뭐 어떻게 했어? 봐봐, 내가 말했지. 욕 조금 하다가 마지막에만 잘해주면 돼. 그리고 꼬셨다 싶으면 나한테 윙크를 해. 아, 오케이, 형님. 알겠어. 아, 어떻게 했더라? 미, 미친년아. 아, 좀 컸다. 좀 컸다. 좀 컸어. 이제 들어가가지고 딱 앉았는데 밥 먹고 있는데 이제, 아, 나도 추운데. 옆에 여자애가, 아, 나도 예강이처럼 누가 나한테 옷 좀 줬으면 좋겠다. 야, 맞다. 야, 맞다, 맞다. 그대로 해. 그대로 하면 돼. 야, 내가 아까 시킨 대로 하면 돼, 그냥. 조금 욕하다가 좀 잘해주면 돼. 그래, 그래, 해. 어, 오케이, 알겠어. 저 방금 뭐라 했어? 어, 나 춥다고. 아, 그래요? 어, 야, 이 씨발년아! 아니, 왜 지금 미친 대박을 해놔? 개빵이야! 이 새끼 내신 육 등급이라 갈 대학도 없어. 와, 인생 망했네, 마더파커. 감사합니다. 재밌어요? 예! 근데 이제 곧, 이제 끝났어요, 이제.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윤예강이었습니다.